태성. 자, 모아졌던 자리 뚫고 올라가서 내려왔을 때 중요 위치에서 하락이 멈추고 현재 위치에서 다시 한번 모아지는 자리, 박스 형태를 띄면서 모아지는 자리를 만들어주고 있다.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깨고 내려와도 되지만 재료를 봤을 때는 여기서 깨고 내려오는 것보다는 한번 찔러주는 게 더 좋을 수 있습니다. 오늘자 캔들은 5일선 중심의 보완 캔들. 이 친구만 지켜주면은 5일선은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다. 5일선 보게 되면은 여기서 한번 굴곡을 그렸죠. 그래서 이 친구가 상승하지 못하고 5일선이 넘어가지 못하고 빠질 경우는 밑에서 다시 자리를 잡아야 됩니다. 지금 당장에는 이 캔들 위에서만 매매를 합니다. 오늘 상한가 들어갔다가 조금 밀고 내려왔습니다. 저점을 잡아준 상태에서 고점이 막혀있다. 계속해서 저항을 받고 있는 자리, 중요 선상, 겹치는 라인. 저점을 잡아준 상태에서 넘어갈 때는 매수 관점. 고점 찍고 2060 사이로 파고드는 주가. 중요 선상에서 하락이 멈추고 자, 5일선 타는 자리를 관찰해 줍니다. 5일선 중심의 보완 캔들. 이 친구만 지켜주면은 5일선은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다. 5일선이 올라가기 때문에 같은 선상에서 벌어지는 520 데드와 골든. 눈에 보이는 5일선을 기준으로 해서 올렸다가 빠져야 되는데 빠지지 않고 자, 돌려 세울 때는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다 그랬죠. 이평선 매매의 기본 패턴. 이때 거래량 실려주면은 조금 더 좋습니다. 481선, 241선, 장기평 481선과 241선이 크로스가 일어나면서 장기평의 정배열이 만들어졌다. 이때 주가 위치 60, 20, 5. 단기 이평의 역배열 자리를 공략할 수 있다. 모아졌던 자리는 추후에 저항으로 작용할 수 있고 살아있는 상태에서 위태로운 이야기를 준비합니다. 지지, 이탈, 저항, 돌파.